세계인이 소련하는 무예자 스포츠가 된 우리의 태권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국기 태권도라는 말을 들어봤을 입니다 하지만 태권도가 국가 상징으로 지정되지 않았다는 사실은 과연 몇 명이나 알고 있을까요? 현재 대한민국 국가 상징에 대한 법률안이 국회 계류 중에 있으며, 범국가적 서인 운동과 범국민적 서인 운동을 비롯해 입법 촉구 청원서 제출에 이르기까지 국기태권도 국가상징지정 추진이의 명예민간 사절단 와코 기자단은 국기태권도가 대한민국 국가상징으로 지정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해외에 뭐야, 이게 지금 오늘 하루 이틀이 아니고 해외에서 태권도를 선양하고 아프리카 이런 뭐 부동산을 가지 못하는 거런 지었다 지제 그때 뭐, 부동산들이 한 35년, 40년 계속 훈련되고 나서 부동산을 했잖아요. 그러다 한국에 막상 돌아오면 그사람들이 실적이 없고, 뭐, 정부에서도 없고 으로 국가 상징 웹사이트로 접속을 하시면 국기태권도 국가 상징 지정 추진 운동에 참여한 태권도 단체들과 태권리인들을각 지역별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롤모델로서 경상북도 태권도협회의 참가현황을 보겠습니다. 또한 이 국가상징 웹사이트에서는 각 지역별 참가현황과 국기태권도 국가상징에 관련된 보도자료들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중입니다. 국기태권도 국가상징 지정 추진 운동을 응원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국기태권도 국가상징 화이팅! 국기태권도 국가상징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 태권도 국가 상징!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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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기 태권도 국가 상징